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지갑이나 서랍 속에 오래된 10원짜리 동전이 남아있진 않으신가요? 단돈 10원이라고 가볍게 여기셨다면 지금부터는 생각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요즘 10원짜리 동전 하나가 액면가의 10배, 아니 그 이상으로 가치가 상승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1966년부터 2006년까지 발행된 10원짜리 동전은 구리와 아연이라는 비철 금속이 주성분으로 사용됐습니다. 그 중에서도 1966년에서 1970년 사이에 발행된 가형, 나형 동전은 구리 함량이 높아 현재 구리 시세 기준으로 계산하면 재료값만 수십 원에 달합니다. 예를 들어 1966년 발행된 10원짜리 동전은 구리 함량만 약 3.7지으로 현 구리 시세로 환산하면 재료값이 100원 이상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10원짜리가 100원이 된다는 얘기인가요? 그 이상입니다. 수집가 사이에서는 1966년산 미사용 10원 동전이 3만원 10만원에 거래되기도 하니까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더. 2006년 이후에 발행된 작은 사이즈의 10원짜리는 알루미늄에 구리를 압착한 구조로 이전 동전들에 비해 가치가 낮고 수집가들의 관심도 덜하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2006년 이전의 큰 사이즈 10원짜리 동전은 구리값 상승과 희소성 때문에 지금이라도 소장해두면 충분히 투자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혹시 어릴 적 저금통에 넣어둔 10원짜리들, 혹시 부모님 서랍 속 깊숙이 박혀있는 동전들 지금 바로 찾아보세요. 그냥 보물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귀중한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금모으기 시민운동본부와 함께 전자책도 제작 중이며 도시광산을 위한 유통 시스템, 앱 개발에 참여하고 싶은 분이나 전자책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카카오톡 링크로 연락해주세요. 010-7925-7909로 메시지를 주시면 자세히 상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